안녕하세요. 저는 충남 아산에 사는 오 학년 공정환입니다. 제가 오늘 볼 책은 안녕 웨슬리입니다. 쪽수는 삼백삼십일 쪽까지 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책을 삼 분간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책의 줄거리는 어, 그 주인공은 생명, 생물학을 공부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교수님이 어느 상자를 가지고 왔습니다. 그런데 그 상자에는 사 주 정도 된 상처가 조금 있는 어느 새끼 올빼미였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한 며칠 동안 이 올빼미를 보면서 연구도 하긴 했습니다. 그런데 이게 며칠째 되니까 이걸 올빼미를 어떻게 해야 될지 해결 방안이 떠오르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지 교수님이 생각하고 있을 때 이 주인공이 이 올빼미를 자기가 키우겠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자기의 집으로 데리고 갔는데 이름은 웨슬리라고 지어졌습니다. 그런데 그 이 가족들의 좀 그게 좀 많았습니다. 왜냐하면 이 올빼미는 쥐를 먹고 사는데 이 쥐를 어떻게 누가 줄 것인지 말입니다. 하지만 주인공은 이런 것을 그냥 서슴지 않고 이것을 이제 익숙해 이렇게 쥐를 그냥 막 만지고 이렇게 이 웨슬리한테 줬습니다. 그래서 주인공은 이제 시간이 지나자 그것도 익숙해지게 됩니다. 그리고 이 웨슬리는 이제 어렸을 때는 그냥 가만히 먹이만 받아 먹고 잠만 자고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이제 몇 주가 지나니까 이제 슬슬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웨슬리는 어느 이제는 또 날갯짓도 슬슬 하기 시작했는데 아직 날지 잘 날지는 못했습니다. 알리켜줄 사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웨슬리는 결국은 잘 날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어느 날은 황당한 사건이 있었습니다. 그 주인공네 집에서는 어떤 개를 키우는데 웨슬리가, 웨슬리가 그 개의 머리에 올라간 것이었습니다. 그래서 주인공은 그 상황이 웃기기도 했지만 위험한 일이 일어날 수도 있으니 빨리 떼내었습니다. 그리고 이 주인공네는 나무가 없어서 웨슬리는 막 옷걸이에 이렇게 매달려, 매달리며 놀았습니다. 그래서 이 주인공은 그걸 보고 어, 인공나무라도 사줘야 되나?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웨슬리, 이 올빼미들은 원래 물을 별로 좋아, 물을 좋아하지 않습니다. 근데 웨슬리가 어느 날 욕실에 들어간 것이었습니다. 그래서 너, 너 이러면 안 돼 라고 했지만 그 웨슬리는 나오지 않고 그냥 욕조에 들어가 있었, 욕조에 들어가 버렸습니다. 그런데 거기에는 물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웨슬리, 이 주인공, 주인공은 엄청나게 놀랐습니다. 올빼미는 물이라면 정말 질색해야 하는데 올빼미가 이렇게 들어갔기 때문입니다.
그리고 어느덧 이 주인공과 웨슬리는 아주 행복하게 살았습니다. 그런데 어느덧 이 웨슬리가 열다섯, 십오 년, 집에 온 지 십오 년이 넘게 됐습니다. 원래 야생 올빼미는 십오 년이 넘게 살기 힘든데 십오 년을 넘게 산 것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는 나이가 들어서 슬슬 아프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의사 선생님은 포기를 하라고 했지만, 어, 이 주인공은 포기를 할 수 없었습니다. 왜냐하면 거의 십, 거의 이십 년 가까이 같이 산 친구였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은, 어, 이 웨슬리는 병이 너무 악화되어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죽게 됩니다. 그래서 주인공은 엄청나게 슬퍼합니다. 제가 이 책을 보고 새롭게 알게 된 것은 첫째, 집에서도 올빼미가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둘째, 그리고 올빼미가 물을 싫어한다는 것, 물을 좋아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셋째, 어, 이 올빼미가 십오 년 정도, 정도, 야생 올빼미는 십오 년 정도밖에 못 산다는 것입니다. 느낀 점은 첫째, 이 올-, 웨슬리가 병으로 죽었을 때는 이 주인공은 엄청나게 슬펐을 것 같습니다. 둘째, 이 웨슬리가 정말 특이, 으, 이렇게 원래 올빼미들이 싫어하는 물에도 들어가고 정말 특이한 것 같습니다. 궁금한 것은 첫째, 어, 또 다른 올빼미, 올빼미들의 종류입니다. 그리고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째, 어, 이 한 동물을 끝까지 버리지 않고 키우는 이 주인공의 마음입니다. 여러분, 여러분도 이 책을 읽어보세요. 그러면 여러분도 올빼미에 대해 알게 되실 거고, 이 주인공과 웨슬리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알게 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